1월 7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 1일 10시에 퇴근하고 나서 잠깐 뭐 물건을 가지러 갈 일이 있어서 여기 의정부 여기 몇 동이지? 새로 아파트 진 탑석 자이죠. 여기 옆에 길입니다. 이쪽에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네요. 탑석 옆에 길로 들어왔는데 여기 사돈네라고 순댓국집이 있어서 집에 밥이 없어서 일단 밥 먹으러 들어왔습니다. 아침 겸 점심이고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메뉴판 되어 있습니다. 자, 위치는 자, 직접 담근 깍두기처럼 보이죠? 김치도 있고요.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 섞어 순댓국이 8,000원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리고기 순대. 아마 간은 안 돼 있다고 하네요. 새우젓 넣고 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구지도 있고요. 새우젓. 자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, 코스트코 회원님들도 맛있는 점심 되십시오. 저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맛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전구지 하나 넣어주십시오. 다 넣어주십시오. 전구지.
고기가 아직 조금 덜 식은 상태에서 잘라가지고 너무 너무 야들야들하지 않아요?
괜찮아요. 맛있어요.
맛있네요. 자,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